어, 지난 주간 한 이틀 정도 선교 관계로 일본을 다녀왔습니다. 일본 선교와 또 일본 교회를 걱정하는 그 뜻을 가진 몇 분들하고 얘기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 일본 기독교의 그 교인 숫자는 일본 전체 인구의 영 점 팔 퍼센트를 오르지를 못한답니다. 일 퍼센트가 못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정도를 기독교인으로 보거든요. 이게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왜 일본 선교가 어려운가? 왜 일본 선교가 안 되는가? 왜 일본 기독교는 발전을 못하는가? 등등 그 진솔한 얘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 대화를 통해서 드러난 몇 가지 이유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일본 교회 지도자들의 책임입니다. 일본 교회 성장과 발전, 부흥과 선교를 책임진 교회 지도자들인데 그 사람들이 일본 교회를 위해서 우는 법이 없어요. 코피 터지도록 일하지를 않습니다. 교인이 열 명밖에 안 모여도 걱정하지를 않아요. 그리고 열 명 모이던 교인이 빠져나가도 찾을 생각도 안 해요. 관심이 없어요. 근데 물론 그이들 가운데 한국 교회를 다녀간 분들이 있었습니다. 많이 다녀갔죠. 와서 도전을 받았다. 한국 교회를 배워야 한다. 한국 교회처럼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다가 어떻게 또 생각이 바뀌느냐. 그냥 한국이니까 되지. 이건 일본이야. 일본은 안 돼. 또는 자기 암시에 빠져서 안 하는 거예요. 원점으로 돌아가 버려요. 거기 비해서 한국 교회 지도자들은 어떻습니까? 새벽도 없죠. 밤중도 없죠. 낮도 없죠. 기도합니다. 금식합니다. 철야합니다. 전도합니다. 심방합니다. 생명을 걸고 일합니다. 목숨을 겁니다. 죽어도 좋은 거예요. 교회가 교회되고 교회 성장이 성장이 저절로 되는 줄 아십니까? 그냥 되는 줄 아세요?
둘째는 신관 때문입니다. 그 일본 사람들은 신을 그 가미가제, 뭐 자기들 부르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거는 일본에는 팔백만 개 신이 있는 거예요. 가미사마. 근데 기독교가 믿는 하나님도 그 팔백만 개 신 가운데 하나로 취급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전능하십니다. 유일신입니다. 다른 신과 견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일본 사람은 똑같은 신이 팔백만 그 마리 가운데 하나님도 한 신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유일신앙과 기독교 유일신관이 성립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전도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거기다 우상숭배, 신사참배가 선교의 문을 다 막고 있습니다. 셋째는 회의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여행 가이드가 깃발을 들어도 한 줄로 서는 법이 없어요. 다 주머니에 손 넣고 팔짱 끼고, 예? 뭐 지 서고 싶은 대로 서잖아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깃발만 보면 쫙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래비 선다고 그러죠. 잘 서요. 잘 서요. 일본 사람은 회의를 너무 좋아합니다. 세미나를 되게 좋아합니다. 교회도 예외가 아니어서 주일 모여서 예배는 딱 한 시간. 더도 말고 덜도 딱 한 시간 예배 드리고 그 다음부터 세미나 회의를 하는 거예요. 저녁 열한 시, 열두 시까지 회의를 한답니다. 교회 회의를. 그리고 예배는 참석하는 사람이 회의는 나온대요. 그리고 예배 시간에 졸던 사람이 회의 시간만 되면 눈을 빨딱 뜨고 발언을 제일 많이 한대요. 교회는 전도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고 이게 우선순위예요. 근데 일본 교회는 중요한 건 제쳐놓고 안 해도 되는 것 때문에 시간을 다 허비하는 거예요. 그래 교회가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번째, 힘든 일을 다 피하기 때문이랍니다. 교회를 잘 나와서 아무개상 세례 받으시죠 그러면은 교회를 안 나와버린다. 왜? 세례 받으면 짐이 무거워진다고. 가까스로 세례를 받았어요. 그래서 뭐 집사나 맡기고 뭐 장로 맡기려고 그러면 또 안 나와버려요. 왜? 일을 맡으면은 내가 짐이 된다. 귀찮다. 생업에 방해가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랍니다. 물론 그 외에도 일본 교회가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가 많이 있었습니다. 요약하면 네 가지가 되더라고요. 거기 비하면 우리 한국 교회는 일꾼도 많습니다. 사명도 많습니다. 신앙도 차고 넘칩니다. 일감을 주기만 하면 생명을 걸고 감당을 합니다. 안 주면 지가 찾아서 해요. 막 끝장을 내는 거예요. 지금 광저우 아시안게임 계속하고 있잖아요. 그것도 들여다보니까 우리 민족 특유의 정신과 끼가 막 드러나더라. 나라가 큽니까? 인구가 많습니까? 국가가 뭐 돈을 많이 대줍니까? 그런데 우리 선수들은 목숨을 걸어요. 목숨 걸고 뛰는 거예요. 야구, 축구, 태권도, 역도, 수영, 골프, 탁구 뭐 다 금메달을 잡아 뜯는 거예요. 따는 게 아니야. 쥐어 뜯어요. 이번 아시안게임에 체스라는 경기가 있답니다. 이거는 운동 경기라기보다는 바둑이나 장기처럼 머리를 굴려서 하는 게임을 이렇게 놓는 거니까. 이제 그런 국가에서 선수도 파견하기 어렵고 경비도 댈 수가 없다 그랬대요. 그랬더니 엄마들이 나선 거야. 무슨 소리냐? 내가 내 돈 내고 우리 새끼, 새끼 데리고 간다. 해가지고 엄마들이 나서서 초등학교 애들 데리고 간 선수로. 알아줘야 돼요. 세계 어느 나라가 그 짓을 하겠습니까? 지 돈 내고. 누가 어느 나라 엄마가 지 돈 내고 비행기 타고 새끼 데리고 가겠어요? 아시아 어느 나라가 그 극성을 따르겠습니까? 이런 정신과 이런 열정이 그대로 신앙과 교회에도 반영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저력이에요. 이게 역동성이에요.
역대상 이십삼 장은 레위지파가 맡은 일이었던 것이고, 또 이십사 장은 제사장 직분을 맡은 사람들의 명단, 뭐 맡았고 맡았고 쭉 나오죠. 그리고 이십오 장은 성전에서 찬양하는 일을 맡은 사람들의 명단 쭉 기록을 했고요. 이십육 장은 성전문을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들의 이름. 그리고 이십칠 장으로 건너가면은 각 가문의 어른들 이름을 쫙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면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사람들의 이름, 재산 관리자들 이름이 쭉 나와요. 그리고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을 보면은 다윗 왕 측근에서 그를 보필하고 그를 보좌한 사람들 이름을 밝히고 있습니다. 아시는 대로 그 당시 다윗 왕은 세계 최고의 부자입니다. 돈이 많았습니다. 위대한 정치가입니다. 통치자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 왕은 충성되고 믿음직한 사람들에게 나라 살림을 맡기고, 그리고 정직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자기 재산을 관리를 맡기는 거예요. 다 맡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자기 주변에는 지혜롭고 신실한 참모진을 불러들여서 두고 그들의 조언을 듣고 그들과 국사를 의논하고 그들의 말에 경청하고 이런 정치를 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다윗 왕 주변에는 일꾼이 많았습니다. 좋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가령 이십칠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을 보면 숙부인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 이 모사 말은 상담력, 카운슬러, 여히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됐고 자녀 교육을 또 맡는 사람이 따로 있는 거예요. 후새는 왕의 벗이 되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고 각 분야의 참모들이 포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말에 기울이면서 국정을 운영을 하는 거예요. 국가 경영이나 국정 운영은 왕이나 대통령 혼자 할 수가 없습니다. 주변에 참모들이 좋아야 합니다.
참모를 잘 써서 성공한 대통령도 있고 참모를 잘못 써서 고생 죽도록 한 대통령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다윗 주변에는 지혜로 돕는 사람, 몸으로 도와주는 사람, 우정으로 도와주는 사람, 용기로 도와주는 사람이 꽉 포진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충성과 그들의 조언이 다윗 왕조를 든든하게 세워나간 거예요. 그러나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의 경우는 정반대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을 보니까 후궁 칠백 명이 왕궁을 에워싸고 있어요. 여기 가도 여자, 저기 가도 여자. 또 첩이 삼천 명이, 첩이 삼백 명. 천 명, 여자가 천 명이잖아. 그 외에 모압 여자, 암몬 여자, 에돔 여자, 시돈 여자, 헷 여자, 그리고 그녀들이 끌고 들어온 우상들 아스다롯, 말곰, 그모스, 몰록. 그러니까 여자 천지, 우상 천지. 그것들이 왕궁을 에워싸고. 나라 꼴이 되겠습니까? 다윗처럼 지혜롭고 친절하고 우정을 지키고 조언하고 그런 참모들이 없는 거예요. 다윗 왕조의 성공 비결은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왕국의 패망 원인은 교만에 빠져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신앙을 버리고 후궁과 처첩과 우상 숭배자들에게 에워싸여서 나라를 이끌어낸 농단을 당해서 나라가 망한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오 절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을 가리켜서 일꾼이다, 맡은 자다라고 얘기합니다. 왕궁에서 왕의 재산을 관리하고 가사를 맡고 자녀를 돌보고 국가 살림을 맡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재산과 하나님의 살림을 맡은 사람들이래요. 영광이죠. 영광이죠.
일꾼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두 단어가 합성해서 된 합성어입니다. 뭐뭐 아래서 휘포라는 말과 배 젓는 자 헤레티스라는 말이 합해서 됐다고 그래요. 근데 일꾼은 가장 배 밑바닥에서 노를 젓는 사람, 그게 일꾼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방주 안에서 어른도 아니고 윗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일꾼이에요. 내가 어른 노릇 하려고 들면 주님은 종이 돼야 돼. 내가 주인 노릇 하겠다고 하면 주님은 손님이 돼야 돼. 어느 게 좋겠어요? 주인 노릇 하실래요? 어른 노릇 하실래요? 주님한테 그 자리를 내드려야죠. 아멘. 맡은 자라는 말 역시 합성어라고 합니다. 집이라는 말과 다스린다, 관리한다는 말이 합해서 됐답니다. 집이라는 말은 오이코스라는 말이고 관리한다는 말은 도무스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집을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 주인의 재산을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을 청지기, 또 그 일도 노예들이 했어요. 맡겨 사는 거예요. 다윗 왕조 시대에는 국가재산과 다윗 왕의 재산을 맡아 관리한 청지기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맡았대. 내 것은 없습니다. 따라서 내 것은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 하나님 것. 생명도 건강도 재산도 권력도 지위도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 겁니다. 왜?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일찍이 깨달은 성각자들과 성경의 증언을 우리가 찾아봐야 돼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보면 따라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도 시작도 하나님 하신 거예요. 만드신 분이 주인이에요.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인생도 천지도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다윗 왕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 이하에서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습니다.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다 주님의 것입니다. 부도 주님의 것, 귀도 주님의 것, 주께서 주셨습니다. 만물이 주님의 것인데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권세와 능력도 주님의 것입니다. 다 주님 거래. 그게 다윗 왕의 고백입니다. 권력도 부도 영광도 내 것이다. 내가 잘나서 쟁취했다. 내가 일구었다. 라고 믿었던 사울 왕이나 솔로몬 왕조는 망했습니다. 왜? 직관 자꾸 지끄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정당성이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주권도 부귀도 영광도 존귀도 나의 생명도 다 주님의 것이라고 믿었던 다윗 왕조는 영원히 빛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다윗은 빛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도 주목해야 합니다. 따라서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거기에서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가 너를 구원했다. 넌 내 거야. 딴소리 하지 마. 바울의 고백도 주목해야 돼요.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서 바울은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따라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내 것이다. 이것만은 안 된다. 누가 뭐래도 이것만은 내 것이다 라고 고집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그래 있으면 안 돼요. 있지도 않지만은 있으면 안 돼요. 생명 내 거 아니에요. 내 건데 내 맘대로 못하고 죽습니까? 건강 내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거예요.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사는 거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는 거고, 내 거 아니잖아요. 우린 착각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 내 거 아니에요. 동의하시면 아멘.
외교 전문지 포린 폴리시라는 신문이 있답니다. 최근 세계에서 가장 나쁜 부자들 다섯 사람의 명단을 쫙 싣고 사진까지. 그리고 그들이 왜 나쁜 부자인가를 썼더라고요. 멕시코의 구즈만이라는 사람, 그는 매해 마약 밀매를 해서 이천만 달러 이상을 번답니다. 마약 장사로 부자가 됐어요. 인도의 다우드 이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갱단 두목인데요. 칠십억 달러의 재산을 가지고 있답니다. 러시아의 올레그 데리파스카라는 사람이 있는데 돈 세탁을 하고 뇌물을 공여하고 나쁜 짓만 골라 사는데 백칠억 달러를 가지고 있답니다. 백억 달러가 얼마가 집에 가서 계산해 보십시오. 터키의 샘 우잔이라는 사람, 백 가지 이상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 돈이 많으니까 티비 방송국을 가지고 있고 정당까지 만들었답니다. 가진 현찰 재산이 십육억 달러. 미국 텍사스의 앨런 스탠퍼드라는 사람, 세계 백사십여 개국에서 다단계 사채 노래를 해서 돈을 법니다. 재산 이십이억 달러. 그러나 우리 시대는 나쁜 사람들보다 좋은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일꾼보다 착하고 충성된 일꾼들이 더 많습니다. 신앙생활과 교회생활을 잘못하는 사람도 없는 건 아니지만은 잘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더 많아요. 좋은 사람 더 많아요. 그러나 만에 하나라도 내가 나쁜 쪽에 서 있다면 좋은 쪽으로 빨리 바꿔야 돼요. 빨리 바꾸세요. 생각을 바꾸고 위치를 바꾸세요. 왜? 혼나기 전에. 나쁜 일꾼, 나쁜 지식인, 나쁜 정치인, 나쁜 기업인, 나쁜 학자, 나쁜 부모, 나쁜 자녀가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꾼이 돼야 돼. 하나님의 청지기가 돼야 돼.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로 결론을 삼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충성이라는 말과 믿음이라는 말이 같은 동의어랍니다. 그리고 뿌리가 같답니다. 충성은 믿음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증거는 충성하느냐 안 하느냐로 드러나는 거예요. 더 쉽게 얘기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는 사람은 맡은 일을 소홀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 주신 일인데, 누구 일인데 소홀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생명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코피가 터져도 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으면서도 일을 하는 거예요. 요즘은 대학들도 기업들도 평가제를 도입을 합니다. 일을 잘하는가 못하는가, 능률이 있는가 없는가를 따져서 냉정하게 평가하고 인사에 반영을 합니다. 잘하는 사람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우리 맡았어요. 왜? 잘한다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잘해야죠. 바울은 말씀했습니다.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따라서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열심으로 일합시다. 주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다. 열심과 성실을 다하십시다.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합시다. 최선을 다하십시다. 따라하십시다. 주님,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멘.